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11번에서부터 주택 기출문제 좀 풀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파동 문제네요. 자, t equal 0일 때 줄의 모습을 좀 나타낸 그림이 가에서 나와져 있고요. 그 다음에 나는 P점에서의 속도, 매질에 따른 매질, 시간에 따른 매질의 속도가 좀 이렇게 좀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자, 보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보세요 라고 했어요. 그럼 일단 첫 번째 가의 그림 보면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우리 Y축이 변위고 X축이 거리면, 아, 우리 2m가 지금 무엇에 해당되는구나, 아, 파장에 해당되는구나 라는 것들을 판단해 줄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우리 판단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지금 P점이 시간에 따라서 움직이게 되는데, 처음에 시작했을 때 우리 어떤 것들을 판단할 수 있었냐면, 우리는 매질이 이동하는 방향을 보면서 우리는 파동이 어느 방향으로 진행하는지를 판단할 수가 있었어요. 자, 우리 매질의 진동 방향을 알면 파동의 진행 방향을 우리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럼 얘는 만약에 얘가 오른쪽으로 진행한다라고 하면, 파동이 지금 오른쪽으로 진행합니다. 진행하면 얘는 잠시 후에 모습이 어떻게 바뀔 거예요? 자, 이렇게 바뀔 거잖아요. 모습 반대로 그려줘야 됩니다. <clears throat> 얘는 잠시 후에 모습이 이렇게 바뀌게 돼요. 그러면 이 파동이 오른쪽으로 진행하면 P점은 플러스 Y 방향으로 자, 이렇게 움직이게 돼요. 그래서 P점이 이제 파동이 시작해서 이동했을 때 여러분들 파동, 자, P점에 있는 매질이 위로 이동하면 오른쪽으로 진행하는 파동. 만약에 P점이 아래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면 왼쪽으로 진행하는 파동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수업 시간에도 파동의 진행 방향과 매질의 진동 방향이 우리 어떤 관계냐, 이런 거 가지고 우리 판단해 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밑에 있는 그림 보니까 얘는 속도가 나왔어요. P점의 속도가 시작하니까 우리 플러스 방향으로 속도가 최대에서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매질은요, 하여튼 여기 있는 매질은 여하간 위아래로 단진동하는 거랑 똑같이 얘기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단진동했을 때 어디에서의 속력이 최대일 거냐면 우리 중심을 지날 때가 속력이 최대겠죠? 그럼 P점은 여하간 P점은 지금 위아래로 막 단진동 할 텐데 이 가운데 변위가 0인 지점에서 속도가 최대예요.
플러스 방향으로 속도가 최대이든지 마이너스 방향으로 속도가 최대이든지 둘 중에 하나로 결정됩니다. 그런데 플러스 방향으로 속도가 최대라는 얘기는 P점이 지금 현재 시작하면 위쪽 방향, 위쪽이 플러스 속도 방향이죠. 플러스 Y 방향, 플러스 속도 방향 최대가 해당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위쪽 방향으로 움직이는구나 라는 거를 P의 속도가 처음에 0초일 때 플러스 방향의 속도가 최대인 거를 보고 P점은 좀 위쪽으로 움직이는 속도가 최대인 순간이구나 라는 걸 판단해 줄 수 있으니까 이 파동은 오른쪽으로 진행하는 파동이다 라고 하는 특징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역이 맞는 내용에 해당이 돼요. 그리고 우리 4초가 있는 걸 보고 우리는 뭘 할 수 있어요? 이게 주기인 걸 알 수가 있죠. 그렇죠? 그럼 4초가 주기면 아유, 진동수는 4분의 1 헤르츠라고 여러분 얘기해야 되죠. 자, 그래서 우리 니은은 당연히 우리 틀린 내용들 또 확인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틀리고 디귿은 진행 속력이 1m/s입니다. 주기 파장 다 나왔네요. 자, V는 T분의 람다라고 하는 식에서 4분의 2에 해당이 되는 0.5m/s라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어서 우리 디귿도 틀린 내용으로 확인해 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답이 될 수 있는 거는 좀 간단하네요. 자, 1번만 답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2번으로 넘어갑시다. 12번. 자, 12번은 우리 박막 간섭 문제네요. 우리 얇은 막 간섭, 박막 간섭에서는 저희 수업 시간에도 많이 강조했는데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뭐였었냐면 우리 반사의 종류 판단하는 게 가장 먼저 여러분들 해주셔야지 될 내용들에 해당이 있었습니다. 자, 입사광이 와서 첫 번째 경계면, 자, 경계면 A죠. A면에서 지금 반사됐습니다. 근데 공기, 얇은 막 공기고요. 얇은 막의 굴절률은 좀 2분의 3이라고 지금 문제에 나와져 있습니다. 그럼 이거 보고 우리 뭐 할 수 있어요? 자, 공기 소환 매질이고 얇은 막 밀환 매질이고 또 공기 다시 소환 매질이니까 자, 우리 A 빛이 첫 번째 A 경계면에서 반사될 때는 무슨 단 반사? 소에서 밀로 가서 반사되고 있으니까 얘는 우리 고정단 반사에 해당되는구나 라는 것들 판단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자, B 빛이 보세요. 자, 투과할 때는 위상 변화 없죠? 투과할 때는 위상 변화 없다가 자, 우리 두 번째 경계면 B에서 반사되는데요. 밀에서 소로 가다가 반사되네요. 그러면 우리 무슨 단 반사? 자유단 반사입니다.
우리 자유단 반사, 고정단 반사 이렇게 반사의 종류가 다르면 우리 간섭 조건, 우리 반파장의 짝수배, 반파장의 홀수배 뭐 이런 것들이 했을 때 우리가 보통은 반파장의 짝수배가 보완간섭이지만 우리 이렇게 반사의 종류가 다를 때에는 반파장의 짝수배가 상쇄간섭, 홀수배가 보강간섭 이렇게 간섭 조건이 반대가 됐었습니다. 그리고 세타가 0이다라는 얘기는 어떻게 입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경계면에 대해서 수직으로 입사한다라고 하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자, 기역 A에서 입사광과 A 경계면에서 입사광과 A의 위상차는 180도입니다. 예, 고정단 반사니까 우리 위상이 반파장 180도 파이 라디안만큼 바뀌었어요. 그 다음 니은에 얇은 막에서 단사광의 파장은, 그죠? 우리 공기 중에서의 파장이 람다면 그러면 얇은 막에서의 파장은 n분의 람다라고 해야 되죠. 근데 n이 2분의 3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얘는 우리 얼마? 3분의 2 람다가 됩니다. 라고 하는 니은도 맞네요. 디귿에 자, D가 6분의 람다일 때 AB가 상쇄 간섭을 합니다. 그럼 우리 상쇄 간섭의 조건을 먼저 찾아줘야 돼요. 상쇄 간섭 조건 이렇게 찾아보도록 합시다. 우리 경로차가 우리 얼마였어요? 2D였습니다. 2D. 2D. 근데 우리 요거 조심하라고 했어요. 반파장이라고 얘기했을 때 2분의 n분의 람다가 반파장이라는 것도 조심해야 됐었죠. 그리고 상쇄 간섭의 조건은 우리 어떤 조건? 반파장 짝수배가 상쇄 간섭의 조건에 해당됩니다. 라고 하는 요 조건 찾아주셔야 돼요. 그렇죠. 상쇄 간섭 해당되는 특징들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자, D는 자, 그 다음에 N이 얼마니까 N은 지금 여러분들 2분의 3, N이 2분의 3이라고 지금 나와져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좀 정리해 주시면 우리 D가 얼마인 조건에서 D가 일단 2 하나 약분시켜 주고요. 나머지만 정리해 주시면 우리 얼마? 4분의 3 람다에다가 m을 곱한 값이 우리는 얼마? 상쇄간섭의 조건에 해당됩니다. 라는 것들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m에다가 우리가 뭐 집어넣어 주면 돼요? 1, 2, 3, 4 이런 것들이 쭉 들어가면 되죠? 그랬더니 우리가 얼마가 됐던 여러분들 우리 반파장에 해당되는 우리 1이 들어가는 반파장 여기서 우리 D값이 우리 얼마 들어가면 되죠? 여러분들 우리 8이 들어가면, 아, 8이 아니다. 얼마 들어가면 2가 들어가면 우리 얼마인 조건을 만족해 줄 수 있어요?
아, 2가 아니다. 이게 얼마에 들어가면 되죠? 자, 6분의 람다라고 하는 값을 만족해 주려면 여기에다가 우리 얼마에 해당되는 값을 집어넣어 주면 돼요. 자, D 정리하고 3 남고요. 그 다음에 6분의 1이 나와야 되니까요. 얘가 6분의 1이 나오려면 우리 얼마에 해당되는, 그러니까 뭐 이렇게 뭐 찾아주셔도 되고 또는 반파장의 짝수배냐 홀수배냐 가지고 찾아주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냥 바로 이렇게 하셔도 돼요. 2분의 반파장이 얼마냐면 2분의 3분의 2 람다에 해당되고 곱하기 요거 들어가고 이게 지금 얼마니까 해당될 거니까 2D. 근데 우리 얼마, 우리 D가 지금 6분의 람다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얼마 써주면 돼요? 3분의 람다. 3분의 람다라고 하는 요 값을 찾아주셔도 될 거니까 1이 들어가네요. 1은 우리 무슨 값에 해당돼요? 늘 홀수 값에 해당되죠? 홀수니까 얘는 우리가 무슨 간섭의 조건? 보강 간섭의 조건이라기 때문에 디귿은 상쇄 간섭의 두께가 아니라 우리 보강 간섭의 두께에 해당됩니다. 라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자, 반파장의 조건에 해당되는 것들 찾아주시고 좀 비교해 주시면은 나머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13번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13번 보시면요. 자, 보시면, 자, 우리 자기장과 수직한 도선의 전류가 흐를 때 도선이 받는 자기력에 대한, 도선이 받는 자기력이랍니다. 그럼 우리 기본적인 식이 좀 있었죠. 우리 도선이 받는 자기력 기본적인 식이 우리 뭐가 있었냐면 F는 BIL이라고 하는 식을 좀 기억해야 됐었고요. 또 우리 좀 더 얘기하면 우리 사인 세타라고 해서 자기장의 방향과 도선의 길이 방향이 반드시 여러분들 수직일 때 우리 자기력이 최대가 됩니다 라고 하는 내용들도 좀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하여튼 그 그림 나와져 있고, 자, 쭉 해서 실험 과정이 나와져 있는데, 자, 실험 과정 3을 보시면 가로도선이 자기장의 방향과 우리 어떤 방향? 우리 도선과 자기장의 방향은 어땠을 때? 수직일 때 최대인 거니까 수직하고 수평면과 나란하도록 도선판을 고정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아유, 기역에 들어갈 말은 우리 평행이 아니에요. 수직이라고 여러분 하셔야 됩니다. 수직이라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 기역은 틀렸고, 니은에 자, 가로도선의 길이가 2cm인 도선판, 2cm, 5cm 이런 것들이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그럼 길이가 길수록 자기력이 세겠죠.
그렇죠? 근데 니은하고 디귿을 보니까 자, 전류는 1A인데 얘는 5N 0.005, 얘는 0.002. 누가 더 큰 힘을 받고 있어요? 큰 힘을 받고 있는 경우는 니은에 해당되는 경우에 해당되죠. 그럼 니은이 도선의 길이가 더 긴 경우에 해당되는구나. 그래서 니은이 5cm, 디귿이 2cm짜리인 경우로 지금 실험을 했나 봅니다. 그래서 니은 맞네요. 니은이 5cm에 해당되는 내용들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 맞고요. 그다음 디귿에 자, 도선에 작용하는 자기력의 크기는 무엇에 비례합니다? 전류의 세기로 비례합니다. 그렇죠? 전류, 그 다음에 우리 도선의 길이, 네, 자기장, 뭐 이런 것들 관련이 있지만, 지금, 우리 실험에서 이걸 조작변인이라고 하죠. 전류를 바꿔가면서 실험을 하고, 가로도선의 길이, 도선의 길이를 바꿔서 실험을 하는 거죠. 자기장은 변함이 없고요. 그렇죠? 그래서 전류가 셀수록 자기력도 세집니다. 라고 하는 실험 결과를 확인하는 거니까 니은하고 디귿 6번을 답으로 또 표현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실험 문제지만 실험 문제가 좀 간단하게 출제가 됐었어요. 좀 수월하게 풀 수 있는 문제 스타일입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4번. 또 오랜만에 반도체 문제가 출제가 됐었습니다. 자, 반도체 XY 딱 이러면 나 그림 보고 주계준위가 나왔구나. 이거는 무슨 반도체구나. N형 반도체구나. 요거 판단하셔야 되죠. 그렇죠? 그래서 전자, 그렇죠? 다수 운반자로 전자가 많은 반도체입니다. 이런 뜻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문제를 보니까요. 가에서 스위치를 닫으면 다이오드에는 순방향의 전압이 걸린답니다. 우리 순방향이라고 하면 우리 플러스극 마이너스 이렇게 있으면 우리 P형 반도체 플러스극, N형 반도체 마이너스 연결됐을 때 이게 우리는 순방향이었었어요. 그럴 때만 전류가 흘러갈 수가 있었죠. 그래서 Y가 지금 나에 있는 우리 N형 반도체구나라는 것들을 확인해 줄 수가 있을 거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기역 틀렸어요. Y는 P형이 아니라 N형 반도체라고 여러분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자, 그림 나는 니은 보죠. 나는 X의 에너지 띠 구조입니다. 우리 Y의 에너지 띠 구조입니다. 라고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자, 디귿에 나의 반도체에서 주된 전하 운반자는 전자입니다. 예, 주된 운반자, 전하 운반자를 우리 또 다른 말로 뭐라고도 많이 표현했었냐면 다수 운반자, 다수 운반자라고 하는 표현도 많이 하니까 자, 답이 될 수 있는 거는 뭐 간단하게 우리 3번만 얘기해 주면 되겠네요.
4, 우리 15번으로 좀 넘어가도록 합시다. 시험 보시면, 우리 축전기하고 저항, 그렇죠? 이런 것들이 나와져 있는 회로가 지금 나와져 있고요. 자, 이때 지금 문제 상황을 보니까요. 자, 이렇게 스위치가 열려져 있을 때 A, B에 저장된 전하량이 각각 Q하고 0입니다. A만 지금 충전이 되어져 있나 봐요. Q로 충전이 되어져 있고 얘는 지금 0입니다. 라고 하는 이런 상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지금 문제에서 요구하는 상황이, 자, 스위치를 닫고 충분히 시간이 지나갔더랍니다. 충분히 시간이 갔답니다. 그랬을 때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보세요 라고 하는 게 문제에서 지금 나와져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충분히 시간이 지났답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 스위치를 닫았어요. 스위치를 닫으면 A에 저장된 에너지가, A에 저장된 전하량이 A하고 이제 B랑 나누어 갔겠죠. 나누어 갔습니다. 나누어 갔는데 그럼 몇 대 몇의 비율로 나누어 갔습니까? 이걸 먼저 여러분 판단해 주셔야 돼요. 판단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럼 우리 어떤 것들 스위치를 닫으면 이런 특징이 있었습니다. A 양, 그리고 여러분들 스위치를 닫고 여러분들 충분히 시간이 지났잖아요. 그럼 충분히 시간이 지난 후에도 전류, 이 회로는 전류 흘러가지 않죠. 그러니까 뭔가 스위치를 닫고 난 직후에 A에 있던 전하가 B로 이동할 때는 잠시 전류가 흘러가지만 충분히 시간이 지났대요. 충분히 시간이 지났다는 더 이상 전하의 이동이 없는 상태를 얘기합니다. 그러면 우리 B에 뭔가 A하고 B가 나눠 갖게 되면 더 이상 전하가 움직이지 않으면 전류는 흘러가지 않게 돼요. 그럼 전류가 흘러가지 않고 되어져 있으면 A 축전기 양단의 전위차를 V1이라고 하면 B 양단의 전위차도 반드시 V1으로 동일하게 됩니다. 전류 흘러가지 않는 저항은 아무런 의미가 없었으니까. 그러면 우리 요 관계식 되게 많이 써먹었던 것 중에 하나가 Q는 C 델타 V라고 하는 식에서 전위차가 동일해요. 전위차가 동일합니다. 그러면 축전기에 저장되는 전하량은 무엇에 비례해서 전기 용량에 비례해서 나눠 갖게 돼요. 그러면 자, A에 있었던 Q라고 하는 전하량이 자, A하고 이제 B가 나눠 갖게 되면 얘는 C고 얘는 2C니까 최종적으로 얘는 우리 얼마로 변하고 3분의 1Q로 변하게 되고요. 얘는 우리 얼마로 변하게 돼요? 3분의 2Q로 변하게 되는 자, 이런 일이 벌어지게 돼요. 전하량이 보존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요. 그래서 자, 기역에 예, A하고 B에 저장된 전하량의 합은 Q입니다. 예, 맞아요. 전하량 보존될 거니까.
그래서 기역 맞고, 니은에 A 양단의 전위차, 그럼 새롭게 전위차 형성된 거죠. 그럼 V1인데, 그럼 V1은 우리 얼마라고 해주면 돼요? 그죠? C분의 우리 얼마? 3분의 1Q입니다. 라고 하셔야 된다고요. 그래서 니은은 틀렸습니다. 3C분의 2Q 아니라 3C분의 그냥 Q라고 얘기하셔야 돼요. 이런 것들은 얘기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B에 저장된 에너지는 얼마겠습니까? 그럼 B에 저장된 에너지 UB라고 할까요? 우리 축전계 저장 에너지 공식 2분의 1 QV입니다. 근데 우리 뭐가 있으니까 2C하고 뭐가 있으니까 Q가 있으니까 냈을 것들 뭘 이용해 주시면 돼요? 자, 2 곱하기 2C분의 Q의 제곱, 3분의 2Q의 제곱이라고 하는, 자, 요 값을 그냥 써주시면 돼요. 그랬더니 뭐가 나와요? 3C분의 Q제곱, 자, 이렇게 해서, 9분의, 그렇죠? 9분의죠? 9분의 9C분의 Q제곱이라고 하는 값을 우리 확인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디귿까지 답으로 얘기할 수 있어서 답이 될 수 있는 거는, 자, 기역하고 디귿을 우리는 확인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축전기까지 뭐 나온 문제들 뭐 크게 어렵지 않게 확인해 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오늘은 또 15번까지 좀 정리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나머지도 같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